14일 SK하이닉스 주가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SK하이닉스는 4분기의 사상 최대 실적 전망에도 주가가 내렸습니다. 14일 종가는 500원 내린 12만 1,000원의 장을 마쳤습니다. 주가는 1월 4일에 12만 6천원에 비해 4% 하락한 수준입니다. SK하이닉스는 3분기 흑자 전환한 낸드 수익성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증권가에서는 비수기인 4분기에도 서버향 D램 수요가 늘면서 실적이 시장 기대치를 넘어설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SK하이닉스 분기별 실적은 빠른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DB금융투자는 SK하이닉스 올해 4분기 매출액이 12조 8,300억 원, 영업이익이 4조 2,200억 원에 이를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SK하이닉스 최대 주주는 SK스퀘어로 지분 20.07%를 갖고 있습니다. SK스퀘어 최대 주주는 SK입니다. SK하이닉스는 외국인의 비중이 48.7%, 소액주주 비중이 62%에 달합니다. 글로벌 이코노믹은 스톡TV가 특허 출원한 BM 모델을 이용해 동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동영상은 참고용이며 투자자에 대해 어떠한 책임도 지지 않습니다.